앳된 얼굴은 영락 없는 열여섯이지만 세계 최정상에 서 있습니다. 스노보드 하프파이프의 이채운 선수는 가슴 속에 어떤 꿈을 품고 있을까요? 오선민기자가 물어봤습니다.
순식간에 몸을 비틀어 공중에서 네 바퀴. 또 한 번 속도에 몸을 맡겨 네 바퀴를 더 돌아냅니다.
sixteen years old to the top spot with a ninety-three point five. Are you kidding me?
이렇게 놀라운 장면 뒤엔 남모를 속사정도 있었는데
삼 일 트레이닝을 줬는데 대회 루틴을 자, 다 완성하지 못하고 잘 적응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최고의 장면을 실전에서 완성시키며 생애 처음 출전한 세계선수권 대회를 금빛으로 장식한 이채운. 우리나라 설상 종목 역사상 첫 세계선수권 메달입니다.
And then my head is boom, get shit, no? He said, <sighs> I can't believe this moment.
열다섯 살의 대표팀 막내로 올림픽에 출전했고 최연소 챔피언 타이틀도 거머쥐었지만 평소엔 영락 없는 열여섯 살이기도 합니다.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해외로 나가야 하니까.
가장 닮고 싶은 선수는 높이뛰기 우상혁. 손뼉을 치면서 마음을 다잡고
Let's go.
파이팅까지 똑 닮았습니다.
즐기려는 마인드가 되게 많이 보여서 존경해요.
숀 화이트, 클로이 킴 등 해외 스타 선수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스노보드 하프파이프.
제가 스노우보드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다는 걸 알았어요.
한계를 두지 않고 도전한 끝에 우리나라 스노보드의 새 가능성을 연 이채운의 다음 목표는 삼 년 뒤 밀라노 올림픽입니다.
올림픽 나갔던 경험이 있으니까 더 긴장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기술들을 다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JTBC 오선민입니다.